안녕하세요. 어, 존리 대표입니다. 어, 그 한국 주식시장에서 그 이제 그 여러 가지 전략 중에서 그 디스카운트 된 것이 무엇일까? 어, 저는 이제 한국 시장을 보면서 이제 한국 시장이 그렇게 efficient한 마켓이 아니죠. 그러니까 뭐냐면 efficient하지 않은 마켓, 그럼 뭐냐면 효과적인 시장이 아니라는 거죠. 그 얘기는 뭐냐면 그 시장이 어, 그 회사를 제대로 어, 그 평가하지 않는다. 다시 얘기하면 그 리서치가 제대로 뒷받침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. 그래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어, 그런 기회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펀더멘탈하고 상관없이 어, 그 어떤 대부분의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단기 투자에 열중하기 때문에 미처 그 회사의 가치가 정말로 좋은지 나쁜지 어, 그, 그 가격이 반영되지 않는 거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한국을 봤을 때 어, 확실하게 어, 뭐 확실한 건 아니겠지만요. 그러니까 큰 확률로 아, 이건 좋은 기회가 되겠구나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. 제가 종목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. 그, 그러니까 discount된 에셋이라고 그러죠. 디스카운트. 그 같은 재산인데 어떤 거는 굉장히 디스카운트가 되어 있는 것 같다. 어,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discount asset 전략이라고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그, 그 시장에서 디스카운트된 주식이 뭘까, 그걸 찾는 과정이죠. 어, 보면은 그 디스카운트 어, 그 에셋은 이제 크게 봐서 한국에서 봤을 때, 아, 저는 제일 크게 생각하는 게 그 홀딩 컴퍼니하고 그 다음에 자회사들이잖아요. 그러면 그 홀딩 컴퍼니가 자회사들을 몇 퍼센트씩 갖고 있는 거죠. 그러면 자회사의 주식 시장, 그 시, 주식 가격이 있겠죠. 그러면 이 그 모 회사가 그 자회사에 갖고 있는 지분을 시가총액, 그러니까 상장된 자회사들의 그 시가총액에서 그 내가 몇 퍼센트 갖고 있는가, 모 회사가 몇 퍼센트 갖고 있는가를 계산해서 그걸 다 더하면은 이론적으로 어, 이 홀딩 컴퍼니, 이 모 회사가 어, 그 가치가 계산이 되겠죠. 예를 들어서 내가 어, 이 홀딩 컴퍼니가 어떤 A라는 그 자회사의 오십 퍼센트 갖고 있다. 그럼 오십 퍼센트 갖고 있는 어, 회사, 오십 퍼센트의 그 가치가 그 A라는 자회사의 그 시가총액 오십 퍼센트가 이 어, 모회사가 갖고 있는 가치겠죠. 그러니까 이걸 다 더했을 때 모회사의 시가총액이 얼마 정도 돼야 되겠다고 나오겠죠. 근데 한국에서는 이 모회사가 어, 굉장히 undervalue 돼 있는 거예요. 그 가치를 반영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거죠. 그래서 그런 걸 좀 모니터 해보면 어, 그게 너무 심하게 어, 디스카운트가 돼 있다 그러면 저는 그것도 하나의 좋은 기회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. 아, 또 하나 discount asset은 어, 그거죠. 어, 보통주하고 우선주가 어, 그 괴리가 굉장히 많은 경우가 있어요. 요새, 특히 요새 굉장히 심하죠. 어, 보통주는 만약에 십만 원인데 어, 우선주는 삼만 원이다. 어, 근데 저는 이게 이론적으로 가능하지가 않거든요. 그럼 왜 보통주를 살까? 십만 원 주고 우선주가 삼만 원 밖에 되지 않는데. 그 보통주와 우선주의 차이는 어, 그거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의결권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인데 어, 그 의결권이 그렇게 가치가 있을까? 그러니까 백이라는 어, 보통주가 백인데 우선주는 어, 삼십 밖에 안 된다 그러면 삼십이 엄청나게 싸겠죠. 어, 물론 이제 가정이 이 회사를 여러분들이 어, 투자 가치를 좋다고 봤을 때 어, 우선주냐 아니면 보통주냐 했을 때 저는 어, 우선주가 굉장히 디스카운트 돼 있다 그렇게 판단하고 좋은 어, 투자 기회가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. 또 하나는 이제 펀드인데요. 어, 우리는 이제 그 개방형 펀드가 있고 어, 폐쇄형 펀드가 있습니다. 근데 그 폐쇄형 펀드 같은 경우는 어, 그 일반 펀드하고 다르게 거래 시장에서 거래가 되죠. 그래서 그 펀드를 보면 어, 심하게 디스카운트 된 경우가 있어요. 뭐 이십오 퍼센트 디스카운트. 예를 들어서 이 회사의 이 펀드가 어, 그 순자산 가치가 예를 들어 백인데 어, 칠십오에 거래가 되고 있다는 얘기죠. 그러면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그, 그 폐쇄형 펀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죠. 어, 그리고 이제 한국의 폐쇄형 펀드는 대부분 어, 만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만기 때가 되면 그 디스카운트가 사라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걸 영리한 사람들은 이 디스카운트를 어, 그, 그 이용해서 어, 장기 투자하게 되면은 이 펀드가 제대로 그 가치를 반영할 때가 오게 되면 어, 그거를 어, 그 이익을 볼 수가 있죠. 이거를 보통 이제 영어로 arbitrage gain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큰 위험을 지지 않아도 어, 내가 그 거의 확정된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그런 뜻이죠. 그래서 어, 그 저는 이 세 가지 어, 홀딩 컴퍼니, 그 다음에 그, 그 우선주와 보통주, 그 다음에 어, 개방형 펀드와 폐쇄형 펀드, 특히 폐쇄형 펀드에서 어, 폐쇄형 펀드는 시, 그 거, 거래소에서 거래, 거래가 되기 때문에 디스카운트가 어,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디스카운트는 언젠가는 없어지게 돼 있죠. 그러니까 아, 그게 이제 arbitrage gain이라고 합니다. 어, 몇 년만 기다리면 저절로 생길 수 있는 어, 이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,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항상 어, 디스카운트된 자산이 없, 어떤 게 없을까 하는 거를 여러분들도 연구해 보면 어, 재미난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